단소의 신, 단신을 들러라.
아우, 누구야 누구야 그냥. 아이고,
뭐야?
너 돌아서. 아우, 누구야 누구야.
이제 그만하고 자리를 해라. 어? 아, 야,
염라
야,
어서 그냥. 아유,
그만해. 야, 다시 해. 너 진짜 미쳤어?
미쳤네. 단단히 미쳤네.
그게 뭐야?
목이 뭐야, 내 유행어지 이 자식아. 미쳤네. 단단히 미쳤네. 벌써 따라하네.
그래, 파버린 따라 그래, 진짜 너 미쳤어?
미쳤네.
어?
단단히 미쳤네.
아이고, 너 이거 완전히 돌았구만 이거.
돌았네.
어?
단단히 돌았네.
그만해.
그만해. 단단히 그만해.
나가 임마, 나가.
나가네. 단단히 나가네.
그만하고 나가 임마. 어디까지 장난칠까 임마. 자식이.
아우,
너 임마 이 엄마한테 뭐하는 짓이야? 너 진짜 미쳤어?
미쳤네. 단단히 미쳤네.
그게 뭐야?
목이 뭐야, 내 5주 동안 밀고 있는 유행어지.
5주 동안 밀고 있는데 아무도 모르는데 임마 뭘. 내가 봤을 때 유행어 잘못 잡았어 임마.
실수 실수 나만의 실수.
어, 그거 뭐라고 다시 한 번만 들려주면 안 돼?
실수 실수 나만의 실수.
이건 뭔데?
몰라, 이것도 안 될 것 같아.
야, 너 왜 망자 갖고 장난을 치고 그래 임마? 너 진짜 미쳤어?
미쳤네. 단단히 미쳤네.
너 그거 실수하는 거야.
아니!
그만하고 빨리 신문하라고. 너 진짜 미쳤어?
미쳤네. 단단히 미쳤네.
이걸 안다고? 야, 여기 있는 사람은 그걸 알아도 시청자들은 그걸 몰라. 그 유행어 실수하는 거야 임마.
실수 실수 나만의 실수. 뭐야? 이걸 어떻게 하냐?
이걸 안다고? 너 진짜 미쳤어?
미쳤네. 단단히 미쳤네.
야, 이거 사람들 따라하는 거 보니까 이거 이제 좀 유행어 좀 됐다.
그럼 뭐야, 오늘 마지막인데 이게. 아유.